안녕하세요. 눈꽃아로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몽 에센셜 오일과 라임 에센셜 오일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려 보겠습니다. 이 두 가지 에센셜 오일 함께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있는 에센셜 오일이고요. 두 가지 다 시트러스 계열의 감귤 껍질에서 추출을 한 에센셜 오일이라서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자몽과 라임 에센셜 오일 모두 감정의 정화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게 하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마음의 독소도 빼고 몸의 독소도 함께 배출을 할 수 있는 특별한 에센셜 오일이고요. 특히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두 가지 오일 모두 다이어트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이 자몽 에센셜 오일 향기는요, 긍정적인 향기를 넘어서 생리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가장 강력한 다이어트 오일인데요. 그 이유는 자몽 오일의 핵심 성분이죠. 굉장히 쌉싸름한 향을 내는 누트카톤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이 누트카톤 향기는요, 교감신경이 굉장히 활성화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지방 연소가 촉진되고 림프 순환을 돕고 셀룰라이트를 제거를 한다는 연구 결과까지 있습니다. 몸의 붓기를 빼주는 굉장히 특별한 해독력을 가지고 있고요. 간과 신장의 해독제 역할을 하는 굉장히 특별한 에센셜 오일입니다. 어, 라임 에센셜 오일은요, 어, 소화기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에센셜 오일인데요. 소화기능 강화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그리고 이 라임과 자몽 모두 혈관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에센셜 오일인데요. 레몬처럼 혈관 청소를 하는 역할을 하겠고요. 전체적인 순환을 도와주기 때문에 림프 순환 촉진제의 역할을 해서 몸의 면역력까지 높여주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모세혈관 강화, 몸의 정화, 백혈구의 활성화 등 우리 몸의 면역 체계에 역시 도움이 되는 에센셜 오일이겠는데요. 두 가지 다 섭취를 할 수 있는 에센셜 오일이기 때문에 평소 적용을 하실 때 향수를 만들 때 top note로 사용을 하시거나 생활하는 공간에 diffusing을 하셔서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물 오백 밀리리터에 한두 방울 함께 넣어서 섭취를 하시면 특별한 효능과 맛있는 맛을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탄산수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탄산수에다가 라임 에센셜 오일을 넣어서 평소 섭취를 하고 있고요. 제가 소화 기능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다이제스트젠 오일과 페퍼민트 그리고 라임을 함께 블렌딩을 해서 섭취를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소화기 약하신 분들, 그리고 순환이 잘 안 되시는 분들, 그리고 물만 먹어도 살이 찐다고 하는 그런 분들께 도움이 되는 자몽 라임입니다. 평소 다이어트에 여러 번 실패를 하시는 분들은요, 자몽 에센셜 오일과 라임 에센셜 오일로 몸의 전체적인 순환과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서 다이어트에 꼭 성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일상생활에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고요. 더 자세한 가이드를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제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가이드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